자, 십 번과 십일 번, 자, 연결된 문제 살펴봅시다. 자, 그림 일과 같은 주사위를 자, 그림 이의 위에서 본 모양에 쓰여진 수만큼 쌓은 그림이 이제 그림 삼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그림 삼을 살펴보니까 어때요? 자, 일, 이, 삼이라고 쓰여진 이 모양 그대로 지금 똑같이 쌓아 올렸죠. 그죠? 자, 그래서 일 층, 삼 층, 이 층, 이 층, 사 층, 일 층. 자, 이렇게 쌓아 올렸고, 자, 그랬을 때, 어, 자, 십 번 이야기 한번 살펴봅시다. 자, 입체도형에서 보이는 주사, 주사위 면의 눈의 수의 합을 찾아보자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는 마주보는 눈의 합이 칠이다 라고 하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은 자, 우리가 보, 보이는, 예를 들어서 지금 앞에서 보면 뒤와 합쳐서 항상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칠이 되는 거죠. 칠이 되고, 그 다음에 옆에서, 오른쪽 옆에서 이가 보이니까 왼쪽 옆에서는 얼마가 보이겠어요? 그렇죠. 어, 오가 보이겠죠. 그죠? 그래서 합이 칠이 되는 거고. 자, 위에서 보면 전부 뭐만 보이겠어요? 그렇죠? 일만 보이죠. 자, 밑면은 보이지 않는 걸로 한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육은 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먼저 앞에서 보는 거 살펴봅시다. 앞에서 보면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면이 보이죠. 그럼 뒤에서도 여덟 개 면이 보일 것이고, 걔네들은 따라서 합이 칠이 모두 여덟 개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옆에서 봅시다. 오른쪽 옆에서 보면 보이는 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보이죠. 마찬가지 칠이 일곱 개만큼 있을 거고. 자, 위에서 쳐다보면 어때요? 위에서 쳐다보게 되면 일만 보이죠. 일이 따라서 모두 여섯 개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오십육에다가 자, 그 다음에 사십구가 되겠죠. 그죠? 자, 육이 될 거예요. 자, 오십오가 되고 오십육이니까 얼마예요? 백십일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십 번 이야기 우리가 이렇게, 어, 보이는 면의 개수를 이용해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